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보건복지부 장관 박능후입니다. 보건복지부는 2011년부터 도서 산간 지역에서 발생한 응급환자가 골든타임 안에 응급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의료인과 응급의료 장비를 갖춘 하늘을 나는 응급실 닥터헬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재 7개 지역에서 운영 중이며 그간 약 8,500명의 소중한 생명을 구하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 또한 지난 7월부터 소방청 등 6개 부처 간 긴밀한 협력을 통해 각 부처가 운영 중인 헬기를 응급환자 이송에 통합 운용하는 범부처 응급의료 헬기 공동운영체계를 구축하여 가동하고 있습니다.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 영상이 조회수 100만 회를 돌파하고 캠페인에 직접 참여해 주신 분도 1만여 분이 넘는다고 합니다. 뜻깊은 캠페인을 시작하고 진행해 주신 동아일보와 관심을 갖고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이 감사드립니다. 풍선이 터질 때 나는 소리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닥터헬기 이착륙 시 발생하는 소리의 크기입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닥터헬기 소리는 소음이 아니라 내 가족, 친구, 이웃의 소중한 생명을 구하는 희망의 소리입니다. 어려운 여건에서도 최선을 다하고 계신 닥터헬기 의료진과 승무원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리며 이들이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기적을 더 많이 이뤄낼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께서 많이 응원과 격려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